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프카카오 이 멋진 코드의 컨벤션을 두 달간의 컨벤션 구축 여정 세션의 발표자 카카오엔터프라이즈 델몬드입니다. 세션명을 보시면 아시겠죠? 네, 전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소속한 파트의 컨벤션을 구축하고 도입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두 달 동안 지나온 여정을 통해 배운 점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기 위함입니다. 기나긴 여정기를 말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리자면 제 여정은 성공했습니다. 제가 완성한 네 개의 산출물을 보고 가실게요. 피알 template, commit message template, ESLint shareable config, provisioning script, 이것들을 전부 저희 파트에 도입했습니다. 이 정도면 여정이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시겠죠? 도대체 왜 저런 것을 만들기 위한 여정을 떠났을까요? 여정을 떠나기로 마음먹은 뒤엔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끝난 뒤에 얻은 것들은 앞에서 미리 소개해서 알겠는데 정확히 그게 무엇이고 파트에 도입한 결과가 어땠길래 값진 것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왜 여정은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걸까요? 이 여정이 도대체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 걸까요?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여정을 떠난 이유부터 시작해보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 일 파트 내에 컨벤션을 도입하기 위한 첫 논의의 장이 열렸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모든 것을 완성하고 여정을 끝난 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 일이고요. 여정이 시작되기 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전 오월 중순 조직 개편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조직과 마주했고 적응하느라 열심히였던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새롭게 만난 조직에서 사용 중이었던 마땅한 컨벤션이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게 바로 제가 컨벤션을 구축하는 여정을 떠나자고 마음을 먹은 계기였습니다. 기왕 이렇게 된 거 처음에 밭을 잘 일궈 놓자는 농부의 마음가짐으로요. 다행히 조직 구성원의 생각은 저와 일치했습니다. 모두가 컨벤션을 원하고 있었어요. 이제 누가 총대를 매느냐만 남았죠. 그 총대를 제가 매게 되었습니다. 자, 전 여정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이미 컨벤션을 구축하고 도입한 지금에 와서 난이도를 물으면 어려울 게 없다라고 대답하겠지만 그때의 전 아니었어요. 고민은 자연스럽게 뒤따라왔죠. 대세 의견이 어마무시했거든요. 컨벤션 구축 및 도입은 어려운 일이라고, 중간에 흐지부지 되어서 제대로 완성될 확률이 낮다고 다들 얘기했습니다. 그렇지만 전 한 번 총대를 맸으니 무조건 완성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단단하게 준비하고자 했죠.
그 첫 준비물로 사공을 줄였습니다. 클라우드 에프이 파트는 총 스무 명으로 구성된 거대한 조직이었거든요. 배 한 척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죠. 모두가 사공이 되어 출발한다면 산으로 갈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업무에 들어가기 앞서서 전 스무 명 전원과는 함께 갈 수 없다고 말했어요. 그렇게 사공을 줄였고 최종적으로 총대를 맨 저와 파트, 셀장이 노를 젓게 되었습니다. 총 일곱 명이 되었어요. 저는 왜 모두의 의견을 들을 수 없었을까요? 들으면 안 되는 걸까요? 물론 스무 명의 의견을 다 들을 수 있으면 참 좋겠죠. 하나하나 전부 소중합니다. 다만 우리는 황금 사과를 어느 여신에게 건네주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신화 속 문제처럼 명쾌하게 정답을 외칠 수 없는 문제를 눈앞에 둔 상황이었어요. 바로 컨벤션 말이죠. 스무 명이 한마디씩 함으로써 모인 스무 마디를 한마디로 줄이기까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평화가 깨지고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죠. 참전한 사람은 모두 나가떨어지고 조직 내의 혼란은 가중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맨 처음으로 사공을 줄인 이유였어요. 그 다음엔 리서치를 하고 또 하고 또 했습니다. 이건 제가 컨벤션의 뜻을 사전적 의미 그대로 차용했기 때문입니다. 대다수의 개발자 머릿속에 있는 코딩 컨벤션이 아니라 사전에 나오는 뜻 그대로 컨벤션을 곧 관습과 관례라고 생각했어요. 관습은 코드에만 있지 않습니다. 팀과 업무 그 자체를 아우르기도 해요. 사람이 모이면 팀이 되고 팀엔 관습이 생기게 되죠. 관습은 세상에 있는 모든 팀의 개수만큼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개발 세계가 감히 범잡을 수 없을 정도로 넓어진 이천이십일 년, 모든 개발 회사를 셀 수 있을까요? 개발팀은요? 그들에게서 나온 관습 관례는요? 딱 잘라서 말하자면 셀 수 없습니다. 이 말은 곧 이미 만들어진 컨벤션이 그 정도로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컨벤션을 찾아볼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유명한 컨벤션만큼은 그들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래야 기존 조직에서 사용 중이었던 컨벤션 같은 무언가와 개발자에게 널리 알려진 컨벤션 사이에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할 수 있었거든요. 이게 두 번째 준비물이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비교 분석까지 마치고 나니 클라우드 에프이 파트에서 사용할 컨벤션에 기반이 될 컨벤션을 선택하는 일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궁금하실 거예요. 왜 우리는 컨벤션을 바닥부터 만들 생각은 안 하고 다른 컨벤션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기반을 다지기로 결정한 걸까요? 그건 저희가 서비스 개발자이기 때문입니다. 컨벤션 연구는 저희 몫이 아니었어요. 그건 컨벤션 연구자의 몫이었죠. 다른 팀이 잘 만들어서 사용 중인 컨벤션을 가져다가 쓰지 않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남은 건 과감한 선택뿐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익은 개발 방식과 적합하고 기존 프로젝트에 도입할 시 대격변이 일어나지 않는 컨벤션을 선택했습니다. 그건 바로 kakao 컨벤션이었어요. 이미 잘 만들어졌고 crew들이 잘 사용 중인 kakao 컨벤션을 선택하지 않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몸에 익은 개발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았으며 서비스에 도입할 시 대격변이 일어날 가능성도 낮았죠. 세 번째 준비물인 기반이 될 컨벤션까지 나온 상황에서 논의를 더 이어나갈 필요는 없었습니다. 한정된 일곱 명의 사군과 리서치의 결과물인 비교 분석 자료, 기반이 될 컨벤션까지 떠나기 전 준비물은 모두 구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여정을 시작할 차례가 되었어요. 아쉽게도 제게 주어진 시간이 한정적이라 이 자리에서 여정 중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자세하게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사실 그것보단 끝난 후 얻은 값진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여정은 그저 회의와 개발의 반복이었고 개발 중 만난 버그는 포털 사이트를 찾으면 저보다 더 잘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나 컨벤션을 구축하기 위해 챙겨야 할 준비물과 여정이 끝난 뒤 얻은 값진 것들, 값진 것들이 클라우드 에프이 파트에 불러일으킨 변화, 그것들은 어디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죠. 바로 이 자리가 아닌 이상 말이에요. 앞에서 먼저 소개드린 네 개의 값진 산출물을 자세히 소개할 시간이 됐습니다. 과연 이것들은 어떤 컨벤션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피알 template과 commit 메시지 template은 조직 내에서 GitHub를 사용할 때, ESLint shareable config는 코드 작성 시, provisioning 스크립트는 개발 환경을 설정할 때 필요한 최소한의 관례를 시스템 측면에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컨벤션을 구축해도 글로 정리해서 번호표만 붙여놓고 사람들에게 그걸 지키라고 하면 당연히 지켜지지 않겠죠. 그래서 위와 같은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자, 피알 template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개발자는 작성을 마친 코드를 상위 branch에 merge하기 위해 피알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협업자에게 코드 리뷰를 요청하기 위해 피알 메시지 안에 변경점을 열심히 작성하죠. commit 로그와 소스 코드만으론 작업 내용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종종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피알 메시지를 작성해서 리뷰 요청을 했는데 협업자는 메시지 속 내용만으로는 history 파악이 부족한 나머지 개발자에게 다시 한번 되묻습니다. 또는 코드 리뷰 코멘트로 이처럼 알맹이 없는 질문을 하기도 해요. 이 코드는 무슨 의미죠? 도대체 왜 변경한 건가요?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PR template, 즉 PR 메시지를 쓸 때 필수적으로 채워야 할 양식을 만들었습니다. 피알을 소개하는 섹션과 변경점을 서술하는 섹션, 변경된 부분의 캡처와 테스트 체크리스트를 기술하는 섹션으로 말이죠. 해당 정보를 담는 게 원활한 코드 리뷰를 위해 PR 메시지 작성 시 지켜야 할 최소한의 관리라고 생각했습니다. Commit 메시지 template은 PR template과는 조금 달라요. PR template은 사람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돕는 도구고 commit 메시지 template은 좀 더 개발과 연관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oud 에프이 파트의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보며 얘기하겠습니다. 여기서 다른 부분은 보지 않고 스텝 투, tag push 그리고 release note를 보겠습니다. Cloud 에프이 파트는 semantic versioning 규칙을 따라서 tag push함으로써 production 배포를 진행합니다. 스텝 투 프로세스를 도와주는 게 바로 semantic release 라이브러리죠. Semantic Release는 semantic versioning 자동화 도구입니다. 특정 정책을 따라서 작성된 commit 메시지를 분석한 다음 서비스 버전을 지정하고 change log를 생성하며 release note를 게시합니다. Semantic Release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 Cloud 에프이 파트 구성원은 특정 정책을 따르는 일관된 형태로 commit 메시지를 작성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파트 구성원은 semantic release가 인식하는 commit 메시지 정책 그 자체에 낯선 상황이었기에 그들이 정책을 어기지 않도록 안내하는 최소한의 양식이 필요했습니다. 그게 바로 commit 메시지 template이었죠. ESLint Shareable Config는 ESLint 설정을 별도의 라이브러리로 만들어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개발 환경 모두에 동일한 ESLint 규칙을 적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코드 style guide, 코드 컨벤션 모두 중요하죠. 그러나 코딩 규칙 역시 문서만 정리해봤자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게 태반이었어요. 사람 대신 코드를 검사해줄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ESLint Shareable Config를 이용하여 코드의 사소한 문법 오류를 commit 단계에서 수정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코드 리뷰 단계에서 스타일 잔소리를 하거나 듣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logic 그 자체를 논할 수 있게 말이죠. ESLint Shareable Config를 적용한 결과는 조금 참담했지만요. 같은 파트 내에서 개발 중인 서비스여도 명확한 컨벤션이 없으니 코드가 일관성을 띠지 않았고 서로 다른 에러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몰랐었고 이번 기회에 파악한 사실이었어요. 자, 마지막 도구인 provisioning 스크립트는 사실 기존 멤버를 위한 작업은 아니었습니다. 미래에 저희와 함께할 크루를 위한 준비였어요. 그들에게 Cloud 에프이 파트만의 공통 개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말이죠.
Provisioning은 어떠한 지식이나 자원 등을 미리 준비해놓고 요청이 들어왔을 때 해당 요청에 맞게 공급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Provisioning 동작을 담은 shell 스크립트가 바로 provisioning 스크립트예요. 전 초기 개발 환경 구성 시 필요한 패키지 항목을 미리 준비해놓고 명령어 하나를 실행함으로써 준비한 항목을 모두 설치해주는 아주 멋진 shell 스크립트를 작성했습니다. Homebrew 패키지 매니저를 기반으로 필요한 패키지 항목을 brew 파일로 추출하고 brew 파일을 이용해 provisioning 동작을 진행하는 shell 스크립트를 작성했습니다. 그 결과 단 하나의 명령어를 실행하는 것으로 초기 개발 환경을 모두 세팅할 수 있게 됐죠. 원활한 코드 리뷰를 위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 속 정책을 따르기 위한, 보다 일관되고 사소한 에러가 없는 코드를 작성하기 위한, 통일된 개발 환경을 간단하게 세팅하기 위한 도구를 소개했습니다. 여정이 끝난 후 얻은 값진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꽤 멋지고 그럴싸해 보여요. 이 정도 준비했으니 이제 손 털고 개발만 하러 갈 수 있겠네요. 과연 그럴까요? 아니요. 여정은 계속 이어집니다. 아니, 계속 이어져야만 합니다. 컨벤션은 특히 더 그래요. 한번 잘 만들어 놓으면 잊혀지기가 쉽습니다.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컨벤션을 기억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불편한 관습은 개선하고 필요한 관습은 추가해야 해요. 관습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가 낡고 고장났다면 재빠르게 고쳐야 하죠. 이건 저뿐만이 아닌 함께 관습을 지켜나가는 파트의 모든 구성원에게 해당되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전 모두가 컨벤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컨벤션 개선 및 추가 작업은 pair programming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사공이 아니었던 파트 원이 본인들이 따르고 있는 컨벤션을 한 번 이상 들여다볼 수 있게 말이죠. 또 기존 서비스에 컨벤션을 적용하는 작업을 해당 서비스 담당자가 직접 진행함으로써 지금 완성된 컨벤션이 정말로 우리 조직과 맞는지 맞지 않는지에 대한 여부를 몸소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컨벤션 적용 중 발생한 이슈를 모두 취합해서 파트 원 모두와 공유하고 이슈와 연관된 정책을 논의하는 미팅을 개최하기도 했고, 컨벤션 적용 업무의 진행도를 파트 원 모두가 확인할 수 있도록 페이지를 만들어서 운영 중이기도 합니다. 이외로 컨벤션을 잘 지키는 데 필요한 도구를 추가적으로 조사하거나 컨벤션 관련 문서가 파편화되어 흩어지는 걸 방지하고 기타 파트 내부 정책을 archiving하기 위한 가이드 페이지 역시 제작 중에 있습니다. 여정이 끝나긴커녕 다시 시작된 거나 다름이 없었죠.
여기까지 오는데 두 달이 걸렸습니다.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컨벤션 구축을 목표로 주도적으로 움직였어요. 그리고 이처럼 성공했죠. 자, 앞에서 말했다시피 이 자리에 선 제 눈에는 컨벤션 구축이 더는 어렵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을 시작하고자 할 때 두려운 까닭은 바로 무지 때문입니다. 컨벤션 구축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앞에 무엇이 펼쳐진 건지 전혀 짐작할 수 없으니 시작조차 두렵기 마련이었죠. 그러나 그 무지의 영역이 사실은 별거 아니라는 걸 알게 되면 두려움은 감쪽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여정을 준비하며 거쳐오며 그리고 끝내며 또 다음 단계로 나아가며 얻은 것을 소개한 이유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발표를 통해 컨벤션 구축 속 무지의 영역이 사실은 별거 아니란 걸 알길 바래요. 두려움에 미뤄왔던 컨벤션 구축을 진행하길 바랍니다. 당당하게 이 여정을 시작할 수 있길 바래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모든 걸 소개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예요. 행동으로 옮기세요. 부담 갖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저 역시도 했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이프카카오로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 클라우드 개발팀 클라우드 에프이 파트 소속 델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